카체리나 이바노브나는 라스콜리니코프가 준 이십여 불이나 되는 돈 중에서 추도식비로 거의 십 루블이나 써버렸다. 그녀가 추도식을 생각한 것은 순전히 고인에 대한 자존심 때문이었다. 장례식에는 묘지까지 따라온 폴란드인을 제외하고는 초청된 셋방살이 동료들이 한 명도 얼굴을 나타내지 않더니 그 후에 추도식, 즉 음식을 차린 자리가 되자 어중이 떠중이 온갖 누더기를 걸친 가난뱅이들이 앞을 다투어 모여들었다. 카체리나는 이런 풍경이 저으기 불쾌했다. 더욱이 자기에게 상당한 연금이 나오도록 주선해주겠다던 표트르 페트로비치 루진 같은 사람은 얼씬도 하지 않았다는 것이 무엇보다도 그녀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다. 라스콜리니코프는 묘지에서 돌아온 것과 거의 동시에 들어왔다. 카체리나 이바노브나는 그가 온 것을 무척이나 기뻐했다. 그것은 우선 그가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도 유일한 교양 있는 손님이었고 또 모두들 알고 있다시피 이 년 후에는 이곳 대학에서 교수 자리쯤 얻을 수 있는 입장이었고 다음은 그가 정중한 말로 장례식에 꼭 참석하려 했으나 부득이 참석치 못했노라고 사과 인사를 해주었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그를 잡아 끌다시피 해서 자기 왼쪽 자리에 앉혔다. 소냐는 곧 모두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를 내려고 애쓰면서 표트르 페트로비치의 말에다가 일부러 수십 가지 가한 최상급의 정중한 말씨로 그의 사과 인사를 카체리나 이바노브나에게 전했다. 또 그로부터 여러 가지 이야기에 관해서도 말하고 상의도 할 겸 틈이 나는 대로 방문하겠다는 전갈도 했다. 로지온 로바노비치, 나는 당신이 이처럼 누추한 자리에 쾌히 참석하여 주신 것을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그녀는 소냐의 말을 듣고 나서 라스콜리니코프에게 이렇게 말했고 또 큰 소리로 덧붙이기까지 했다. 물론 가엾게 죽어간 저의 남편과 그토록 친하게 지내셨으니까 약속을 지켜주신 걸로 압니다만. 더없이 기분이 유쾌해진 카체리나 이바노브나는 곧 여러 가지 신세 타령을 늘어놓기 시작했으나 이야기 도중 갑자기 진행 중에 있는 연금이 들어오면 그것을 자본으로 해서 반드시 고향 도시에서 양가의 여학생을 수용하는 기숙학교를 창립할 계획이라고 부연했다.
바로 이때 한 번도 이야기에 끼어들지 못한 데다가 아무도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은 것에 몹시 분개하고 있던 아말리아 이바노브나가 갑자기 하나의 시도를 감행했다. 카체리나 이바노브나에게 이번에 생기는 기숙학교에선 여학생의 속옷이 깨끗하도록 각별히 주의를 해야 하고 또 반드시 속옷을 잘 감독할 수 있는 훌륭한 부인을 두어야 하며 둘째로는 모든 젊은 여학생들이 밤중에 몰래 숨어서 소설 같은 걸 일체 읽지 못하게 해야 할 것이라고 지당한 말을 의미심장하게 강조했다. 몸에 불편이 생기고 더 이상 손님 대접하기도 싫어진 카체리나 이바노브나는 곧 바보 같은 소리만 하는군. 당신 따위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쏘아붙였다. 아말라야 이바노브나는 빨갛게 상기된 얼굴로 버럭 화를 내면서 자기는 다만 당신을 위해서 한 말이다. 자기는 될 수 있는 대로 잘 되길 바란다. 더욱이 오래전부터 방세도 내지 않고 있지 않느냐고 응수했다. 두 여인의 싸움은 본격적으로 사나워져 갔다. 카체리나 이바노브나도 더욱 기세를 돋우어 모욕했으므로 이윽고 집 주인은 팔딱팔딱 뛰면서 자기가 이 집 주인이니 당장 이 집에서 나가달라고 소리소리 질렀다. 아이들은 놀라서 울어댔다. 소냐는 카체리나 이바노브나를 진정시키려고 그 옆으로 달려갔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아말리아 이바노브나가 노란 감찰에 대해서 외쳐댔으므로 사태는 극도로 팽창했다. 그러나 바로 이 순간 방문이 열리면서 뜻밖에도 표트르 페트로비치 루진이 모습을 나타냈다. 카체리나 이바노브나는 그에게로 달려갔다.